아니라서 육 탄. 자, 기회는 계속 오는 게 아니다. 육 탄 부가의문문 알아둬라. 부가의문문. 이것도 의문문이죠. 그죠?
네.
자, 그러면 나는 부가의문문의 지금부터 특징을 번호를 매겨가면서 정리합니다. 일 번 부가의문문. 자, 먼저 부가의문문 개념. 자, 부가의문문이라는 게 왜 써요? 왜? 음, 너 알지? 그렇지 않아? You know, you know, don't you? 이렇게 쓴단 말이야. 알겠어? 뭐 하는 거예요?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 확인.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야? 강조하는 거야. 너 알지? 그렇지 않아? 강조하는 거야. 확인, 강조. 자, 두 번째 특징. 부가의문의 두 번째 특징. 자, 잘 봐요. 앞이 긍정이면 뒤는 부정. 앞이 긍정, 앞이 긍정이면, 긍정이면 뭐라고요? 앞이 긍정이면 뒤는 뭐?
균형.
부정. 부정, 부정, 부정. 그럼 앞이 부정이면 뒤는 뭐? 긍정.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자, 다시 세 번째 특징. 주어는 주어와 동사는 동사와 일치시킨다. 다시 한번. 주어는 주어는 주어와 동사는 뭐와? 동사와. 뭐를 일치시킨다? 얘들아, 뭐를 일치시킨다?
시제.
그렇지. 시제, 시제, 시제 같아야지. 주어. 그죠? 시제. 주어는 주어와 동사는 동사와 시제에 맞춰줘야 되죠. 그쵸? 그 다음에 동사의 종류.
네.
종류도 일치시켜야 돼요. 시제. 아, 시제와, 자, 주어는 수죠. 수, 당연히. 어, 수. 주어와 수, 시제, 수를 일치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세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주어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는 뭐가 일치한다고요? 수가 일치한다고요? 수가 일치한다고. 이꼴이에요. 수 같아야 돼요. 대신에 조건이 하나 있는데 뭐 있냐면 여기 봐, 여기 봐. 반드시 대명사 써줍니다. 여기 명사 나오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요게 톰이 나왔다면 반드시 대명사니까 얘는 뭐가 나와야 돼요? he로 나와야 돼요. 알겠어? 응? 알겠니?
네.
그 다음에 동사끼리, 동사끼리, 요게 중요해요. 여기 동사끼리 일치시킨다. 첫 번째, 비동사일 때는 얘는 뭐다? 비동사가 나와야 되고요. 이 번 조동사면, 앞이 조동사면 뒤도 조동사가 나와야 된다.
이해갑니까?
네.
세 번째, 일반 동사면 일반 동사, 나머지 이제 일반 동사, 전체가 다 일반 동사. 얘는 뭐가 나와야 된다?
Do, does,
뭐 나와야 돼? 그렇지. do 나 does나 아니면 did를 써준다. 물론 앞이 긍정일 때는, 긍정이면 여기 잘 봐야 돼. 긍정이면 얘네들은 다 don't, doesn't, didn't가 되겠지요. 맞니?
네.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여기가 이렇게 되면 do, 어? do, does, did라면 어떻게 되겠니? 아유, 이씨, 미안.
네.
여기가 부정일 수도 있잖아요. 여기가 부정이면 이렇게 되겠죠. don't, doesn't, 그 다음에 뭐 나와요?
Did,
didn't가 나오겠죠. 여기가 부정이면. 긍정, 부정 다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can이면 여기는 cannot이 되지만 여기가 cannot이면 여기는 can 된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고, 그럼 여기는 뭐가 돼?
do,
엥?
네.
여기 뭐가 되냐고. 얘네들은 뭐가 되냐고. 왜 뭐, 말을 못해? do, does, 긍정이라며.
아,
아니야?
네.
긍정이라면서 do, does 또 뭐? did. 이렇게 돼야지?
네.
여기가 핵심이야. 이거 하이라이트야. 이거. 어? 됐니? 요거. 다시 한번 삼 번. 주어는 주어와 동사는 동사와 일치. 수, 시제 또는 심지어는 성도 일치시켜야 돼요. 주어끼리 성, 남성인지 여성인지 중성인지 일치시켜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일치시켜줘야 된다. 삼 번이었어요. 자, 자, 요거 정확히 알아둬요. 사 번. 명령문의, 명령문의 부가의문문은, 명령문은 뭐가 나온다? 명령문의 부가의문문은, 명령문은 뒤에 뭐가 나온다? will you를 써준다. 무조건이야.
음,
오 번. 명령문. 명령문 뭐니? 자, 이 인칭만 생각해. 이 인칭. 삼 인칭 생각하지 말고 이 인칭. 아, 이 인칭. 그치. 원형으로 시작하는 게 명령문이지. Be quiet. 조용히 해. Will you? 알겠어? 음. 그 다음에 청유문의, 청유문은 내가 그래서 저기 해줄게.
네.
청유문. 뭐뭐 합시다. 청유문.
Share,
이 shall이 아니라 let's죠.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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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원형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Let's, let's로 시작하는 거 있어요. Let's 원형. 청유문은 자, 뭘 써준다? Shall we를 써줍니다. Let's dance with me. Shall we? 이런 뜻이에요. Let's dance. 춤춥시다. 이런 뜻이에요. Shall we를 쓴다까지 해야 여러분들이 완성이 됩니다. 부가의문문은 일 번 다시 한번 확인. 확인하고 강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죠. 나름대로 뭔가 확인하는 거죠.
응, 너 돈 없지? 그렇지 않아? 그치? 그렇지. 이렇게 물어주잖아. 확인하는 거잖아. 강조하는 거고요. 그래서 앞 긍정이면 뒤는 부정, 앞이 긍정이면 뒤는 부정, 앞이 부정이면 뒤는 긍정. 자, 이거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앞이 부정이면, 얘들아 봐봐. 앞이 부정이면 뒤는 긍정, 긍정. 내항은 내항끼리, 외항은 외항끼리 일치시켜준다고 분명히 했으니까. 자, 요거하고 일치시키면 뭐가 나와야 돼요? 네, 뭐 나와야 돼요? 빨리 불러. 그렇지, did가 나와야 돼. 아유, 부정이 있잖아. 여기 긍정 나와야 된다고 아까 좀 아까 얘기했잖아. 말 바꾸지 마.
네.
그 다음에 외항은 외항끼리 you니까 뭘로?
U.
You. 끝. 어렵니? 자, 너 어제 거기에 안 갔지? 그렇지. 됐죠? 어? 확인했죠?
에.
He likes to play baseball. Play baseball. 아까 play the piano. 어, 악기 이름 앞엔 the가 붙고 운동경기 앞에서는 안 붙습니다. 그래서 play baseball 또는 baseball 또는 volleyball 뭐 이런 거 운동 경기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는 뭐 하는 거 좋아한대요? 야구하는 거 좋아한대. 야구하는 거. 이게 무슨 동사니?
일반
일반.
아, 일반 동사. 자, 아까 동사의 종류를 여기서 적나라하게 일반 동사일 때 뒤에 뭐 나온다 그랬니? 일반 동사 나왔네. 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인데 얘가 일반 동사잖아요.
Doesn't.
일반 동사 나왔어요. 그럼 뒤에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봐, 뒤에. 앞이 긍정이야. Don't, doesn't, didn't. 어떤 거? 세 개 중에 하나.
일반
Doesn't.
Doesn't. Doesn't. 뭐에 맞춰? He에 맞추죠? He. 됐니? 그죠? 게임 끝난 거죠?
네.
오케이. 요거 Your sister is. 야, 뭐가 나왔니? 비동사가 나왔잖아. 근데 뭐니? 긍정이잖아. 비동사 나오고 긍정이니까 뒤에는 뭐 나와야 되니? 부정 나와야죠. 뭐 나와야 되니? Isn't. 됐니? 오케이. 그 다음에 주어가 your sister. 여기 명사네. Sister. 반드시 뭘로 쓴다 그랬니? 대명사로. 대명사로. 뭘 써야 되니?
시.
She. She. 대명사로 쓴다 했잖아. 여, 여기 있는 이 규칙만, 이 다섯 가지 원칙만 너희들이 지켜주면 된다고요. 아, 왜 이렇게 많아요? 지켜야 될 게. 아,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흐름이에요. 문법도 논리적 흐름이니까. 아, 요렇게 써주면 되고. 자, 요런 거 오 번 같은 걸 우리 뭐라고 그래요? 원형이 나왔는데요? 주어가 없어요. 근데 이걸 명령문이라고 그러죠?
네.
명령문이죠? 자, 이거 명령문이라고 분명히 그랬으니까 명령문의 부가의문문은 뒤에 뭐가 나온다 라는 거 아까 외웠네요. Will you 이렇게 써주면 되죠. 문 닫아 주실래요? <laughs> 문 좀 닫아주세요. 어, 강조하는 거예요. 그냥 close the window 해야 되는데 will 넣어주는 거예요. 부가의문이에요. 그 다음에 let's go to the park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어디 가자고? 공원 갑시다. 그럴까요? Let's 플러스 뭐 나왔어요? 원형이 나왔잖아요. Let's 원형 뒤에 뭐 나옵니까? Shall we? Shall we? Shall we? 그럴까요? Shall we? 되니?
네.
이걸로 이걸로 부가의문 퉁친다.